Three, two, one, two.
노시환상적으로 날려줘요. 환상적으로 날려줘요. 이글스 노시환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. 환상적으로 날려줘요. 환상적으로 날려줘요. 이글스 노시환상적으로 날려버려 노시환.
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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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려버려 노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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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시환 홈런. 박수와 함성. 자, 타석 있는 노시환 선수 믿고 노시환 하면 외야를 가리키면서 노시환 날려버려 노시환! 이 목소리 그대로 보물산으로 갑시다. 노시환! 박수 부탁드립니다. 노시환 화이팅!